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링케 슬림 접이식 노트북 거치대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탁상 달력으로 노트북 스탠드를 만드는 영상을 소개한 적이 있었죠. 그 영상을 잘 봤다고 하시면서 링케에서 이 제품을 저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. 이 제품은 아주 얇고 가볍습니다. 포장만 봐도 얼마나 얇은지 알 수 있습니다. 뒷면에 있는 양면 접착제로 노트북 바닥에 부착하면 됩니다. 앞쪽에 미끄럼 방지 패드도 붙일 수 있어서 안전하게 지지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펴면 노트북 스탠드가 되고요. 탁 접으면 노트북에 바짝 달라붙어서 휴대하기가 간편합니다. 이게 끝입니다. 이게 다예요. 뭐 노트북 스탠드가 이거면 되죠. 제가 이 제품을 받아서 약 한 달 정도 써봤는데요. 정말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지지대는 생각보다 매우 튼튼합니다. 저의 맥북이 구형이라 꽤 무거운데요. 흔들림 없이 잘 고정됩니다. 겉면 재질은 가죽 느낌의 PU 재질이고요. 레자 아시죠? 레자. 바닥에 이렇게 놔도 미끄러지지 않아서 좋습니다. 밀착감이 좋아요. 노트북 따로 거치대 따로 일일이 챙길 필요가 없어서 그게 좋습니다. 타이핑할 때도 각도가 적당히 잘 맞아서 손목에도 좋습니다. 이렇게 바닥에 떠 있으니 발열 해소에도 좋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맥북과도 크게 이질감이 느껴 보이지 않습니다. 가방에 넣을 때도 노트북과 한 몸으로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들어갑니다. 휴대도 이게 끝입니다. 뭐 다만 아쉬운 점이라면 3M 양면 테이프로 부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번 노트북에 부착하면 다시 떼어나기가 좀 힘들다는, 오랜 시간 사용하면 제품 표면이 더러워지거나 이런 부분이 마모가 돼서 손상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하지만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가지고 다닐 수 있고 발열과 타이핑 각도까지 해결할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색상은 회색과 검정색 두 가지가 있고요. 가격도 저렴해서 구매하는데 큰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.